다음은 세 개의 limit switch인 L1, limit switch니까 LS라고 표현하네요. limit switch가 세 개가 있대요. 근데 limit switch가 세 개가 있는데 여기 입력을 주었을 때 나타난 출력을, 입력을 주었대요. 그때 나타난 출력이래요. 출력을 보니까 논리식을 쓰라 그랬네. 0, 0, 0, 1, 0, 1, 1, 1 나왔네요. 논리식을 쓰라 그랬는데 이게 논리식을 쓰기 위해서는요. 자, 어떻게 논리식을 써야 될까? 이걸 하는 방법이 출력이 나온 것들만 봅니다. 출력이 나온 게 여기 나왔죠? 여기 나왔죠? 여기 나왔죠? 여기 나왔죠? 다시 말해서 여기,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나왔네요. 그럼 출력식을 이거 어떻게 뽑아놨냐면요. X는 이 형식으로 가면 돼요. 자, LS1, LS2, LS3가 있는데 LS1에 0이죠. 0이니까 바가 되겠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묻는 사람, 아니 바를 왜 붙이지? 앞에서 해봤겠지만 바를 붙이는 건 뭐예요? B 접점일 때 붙인다 그랬죠. 그럼 이게 왜 B 접점인가? 위에 보면은 입력을 주었을 때 그랬어요. 입력을 주었는데 제로래. 그죠? 입력을 주었는데 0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런 경우죠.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쓰긴 쓰는데 왜 쓰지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 B 접점이에요. 원래 상태요. 전원이 안 들어간 상태. 전원이 X인 안 들어간 상태입니다. 근데 신호를 줘요. 신호를 준다. 신호를 주면 어떻게 해요? 딱 떨어지겠죠? 원래 안 떨어진 게 기본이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죠? 여기까지 왔는데 모르시면 곤란하죠. 신호를 딱 줬는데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어디 갔어요? 또 갑자기. 신호를 줬는데 이렇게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 off 됐다는 얘기죠. off 됐으니까 이 전체 회로를 볼 때는 off니까 뭐예요? 출력값이 뭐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가 0이 나오는 거죠. 0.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신호를 줬는데 0이 나왔다는 얘기는 B 접점밖에 없는 거죠. 그죠? 신호를 안 주었으면 뭐예요? 1이 나오는 거죠. 1. 그죠? 신호를 주었더니 붙어있는 상태 아니에요. 신호를 준다 그러면 전자석이 딱 붙어갖고 얘를 끌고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0이 된다. 그 출력값이 0이 됐다는 얘기예요. 0이. 그러니까 뭐예요? 애시당초에 B 접점이었다. 이게 B 접점을 표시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게 그 다음 여기죠. 우리가 여기 하는 거죠. 예, 근데 1이 들어왔어요. 1이 들어왔으면 A 접점이겠죠. LS2, LS2. 그 다음에 여기 LS3죠. LS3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다 더하기. 어찌됐든 자, 이런 형식을 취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1, 0, 1이죠. 그 다음에 1, 0, 1이니까 LS1 써요. LS2, LS3라고 쓰고 1이 들어왔죠. 1이 들어왔으면 그냥 두고 0자 붙은 데만 이렇게 하면 되죠. 바를 붙이면 되죠. 또 여기다 더하기. 그 다음 거 볼게요. 110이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역시 LS1, LS2, LS3. 1, 1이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쓰고 바는 맨 뒤에다 붙여야 되겠네. 그 다음에 111이죠? 111. 너무 크게 썼나? 111이니까 아래다 써보겠습니다. 그냥 LS1, LS2, LS3에서 물론 앞에 더하기가 있어야 되겠고 1, 1이니까 전부 다 1이죠. 그냥 두면 되겠네. 자, 이렇게 된 거죠. 자, 요거를 이제 간소화하면 되겠죠. 다른 종이에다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간소화할 수 있을까 하는 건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여기 하나, 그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 식에서, 자, 이 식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다 더하기 더해준다면요. 똑같은 거, 이거하고 똑같은 걸 더해줘요. LS1, LS2, LS3. 그 다음에 여기다가 LS1, LS2, LS3 이렇게 더해줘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더 더한다는 얘기지. 식을 간소화시키기 위해서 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잘못된 거예요. 더한 거죠. 여기다 더하기, 그죠? 이것도 더하기 한 거죠. 요거 더하기, 요거. 얘도 식에는 전혀 변화가 없다. 이거 부울대수 하면서 얘기했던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있었죠. A 더하기 A, A 접점이 두 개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A가 된다. 이런 거 있었죠. 그래서 회로에서 요게 A 접점이죠. A 접점이 A 이렇게 됐을 때 이게 또 A 이렇게 돼 있다. 두 개다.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여기 출력이 나온다 그랬을 때, 이렇게 출력이 나온다 그랬을 때 이렇게 된 회로는 신호를 가하면 어떻게 돼요? 둘 다 달라붙겠죠? 나오죠. 그죠? 신호를 떼면 둘 다 떨어져요. 동시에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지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여기 앞에서 했던 겁니다. 지워도 어떻게 해요? 결국은 여기다가 이런 걸 A를 더 더해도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 계속 더해도 마찬가지다. 결국은 뭐예요? 요거 하나 있는 거하고 똑같다. 이런 얘기죠. 자, A 접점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더하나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거 하면서도 요 한 글자일 때뿐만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A, B, C가 있다. 그러면 여기다 또 A, B, C라는 걸 더해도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더 더해줘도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더해줘서 우린 짝을 맞추겠다. 이런 얘기죠. 자, 이걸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동을 시키면 LS1, LS2, LS3가 되겠죠. 앞에 더하기 자 붙이고, 그럼 요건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간소화 해보겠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처음 거부터 볼까요? 그러면 앞으로 빼겠습니다. LS2, LS3를 빼고요. LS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LS1의 바가 남고 플러스 그 다음에 LS1이 되겠죠. 뭐 한 거예요? 요거 그죠? 아래도 다 있어 볼까요? 자, 네모 안에다 써야 되겠네. 쉽게 보이게. 그러면 LS2, LS3 한 다음에 LS1의 바 플러스 LS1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플러스 어떻게 됩니까? LS1 플러스 1이 아니지. 자, 이걸 간소화하면은 L, 자, 이렇게 여기 지우고 잘 보세요. 그럼 여기서 LS1과 LS3를 빼겠습니다. LS1, LS3를 빼고 괄호 열고 남은 거 요거 두 개죠. 그럼 LS2의 바 플러스 LS2 그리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서는 LS1하고 2를 빼죠. 1하고 2를 뺀다. 그러면 LS1, LS2를 빼면 LS3의 bar 플러스 LS3 이렇게 되죠. 그 요거 어디서 봤는데 요거 두 개 두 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은 게 바하고 두 개가 있으면 요거 제로가 돼서 날아가죠. 그래서 이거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뒤에 거는. 이것도 우리 부울대수 할 때 배웠죠. 이렇게 갖고 접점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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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출력이 나온다 그랬을 때 하나는 A 접점, 하나는 이렇게 A의 B 접점, A의 A 접점, A의 B 접점 이렇게 되죠. 여기 건 A 접점, 요건 B 접점. 두 개가 있을 때 어떻게 됩니까? A가 지금 요 상태가 어떻게 돼요? 결과값이, 요 결과값이 제로가 나오잖아요. 그럼 신호를 줘. 그럼 얘는 붙어, 얘는 또 떨어져. 그래도 뭐예요? 0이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된 거는 A, 여기 논리 곱이니까 A에다가 A bar, 그죠? A 플러스 A bar. 아, 이게 아니죠. 이상 그리다 보니까 이상하네. 잘못 그렸어요. 죄송합니다. 요게 아니고 이렇게 그려야죠. 잘못 그렸습니다. 오른쪽에다 그릴게요. 그냥 오른쪽에다 그리면 저기 병렬이죠. 병렬. 자, 이렇게 해서 이게 A 접점이고 요게 이제 B 접점이고 이렇게 됐을 때 출력이 어떻게 나오냐 그랬을 때, 자, A가 움직입니다. 움직이면은 얘는 가서 들러붙고 얘는 가서 떨어지겠죠. 그죠? 안 움직입니다. 얘가 붙고 얘가 떨어지겠죠. 얘가 붙고 얘는 떨어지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어쨌든 low high로 볼 때 출력은 어떻게 돼요? 항상 1이 나온다, 이제 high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출력이 항상 high가 나오게 돼 있다. 다시 말해서 그걸 이제 1이다. 그럼 요게 어떻게 된다는 얘기? 1, 요게 1, 요게 1. 그럼 1이니까 1에다 이거 곱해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이걸 한 번 더 간소화하면요. 여기 하여튼 다시 써보겠습니다. 일단 다시 쓰면 LS2, LS3 이렇게 될 테고, 그 다음 LS1, LS3 이렇게 되고 LS1, LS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조금 간소화해 보겠습니다. 요거를 또 간소하면 LS 죄송합니다. 다시 LS1으로 묶으면 LS2 붙었으면 2, LS3 이렇게 묶을 수 있겠죠. 자, 이게 일로 간 겁니다. 이게 일로 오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자, 요거를 뒤에다 쓰죠. 순서 1, 2, 3 순서대로 쓰면 플러스 LS2, LS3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최종 간소화된 식은 요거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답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몇 번 연습을 해봐야 돼요. 위에 앞에 부울대수에 대해서 좀 여러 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 이제 이해가 빨리 오죠. 그 다음 하나를 더 보도록 할까요? 아래 보면은 진리값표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은 카르노도를 완성하세요. 이거 그냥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위에 있는 표를 그냥 옮겨놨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에 나오면. 그래서 이게 뭡니까? LS1하고 LS2하고 LS3. 이게 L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LS1이란 얘기고 이게 LS2, LS1, LS2, LS1, LS2, LS1, LS2 이렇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가 LS3죠. 이게 LS3 값이다. 요게 LS3 값이다. 이런 얘기. 요거는 1, 2 값이고 전부 다. 자, 그래서 진리표를 보고 작성을 하란 얘기예요. 그냥 이게 LS1이 0, 0일 때 0, 0, 0. 그럼 요 위에서 봐요. 위에서 한번 해보면 돼요. LS1이 0, 0, 0이면 여기죠. LS2가 0, 요게 0, 0, 여기죠. LS3가 0이래. 그러면 결과가 뭐예요? 0이죠. 결과가 0이에요. 그러면 여기다 0이라고 쓰면 되죠. 0. 자, 그리고 LS1이 0, 0이고 1, 2가 0, 0이고 1이래. 0, 0, 1을 찾아요. 0, 0, 1 여기 있네. 그럼 0이죠? 맞죠? 그럼 여기가 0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0, 1이죠? 0, 1이면 여기 있죠? 여기 0, 1. 0, 1인데 0일 때 0일 때 0. 그죠? 그럼 0 되고, 그 다음에 1일 때는 1이죠? 1. 그 다음에 봐요. 1, 1일 때 1, 0일 때 1, 1일 때 1, 0일 때 LS1, 2가 1, 1일 때 여기 있네. 그죠? 1, 1일 때 여기 있네. 1, 1일 때 0. 그러면 1.
그래서 요거는 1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LS1이 1이고 1인데 1이고 1인데 1일 때죠. 1일 때니까 어떻게 돼요? 1일 때 여기네. 다 1일 때 1 나오잖아요. 이렇게 적으면 되고. 그 다음에 LS1이 1, 0, 1, 2가 1, 0이면 여기잖아요. 여기 1, 0인데 0일 때 1일 때 1, 0인데 0, 1일 때 1일 때니까 0, 1이죠. 0, 1. 자, 이렇게 해서 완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뭐 어렵지 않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관련된 문제. 진리값과 앞서 구한 논리식을 이용하여 무접점 회로를 구하라. 이제 논리식이 앞서 구하는 게 어떻게 됐어요? LS1에다가 그죠? LS2 플러스 LS3에다 플러스 L, 아이고, 아이고, LS2 LS3였죠. 그러면 세 개가 있으니까 입력이 LS1이라고 쓰고 LS2, LS3라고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논리곱이 있고 논리합이 있죠. 논리곱이 보니까 요거하고 요거 사이 논리곱이고, 그죠? 요거 논리곱이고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여튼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논리곱을 표시를 한 다음에 LS1하고 요거 한 거하고의 곱이죠. 요거 한 거하고의 요거. 여기 분배하는 게 아니고 그러네요. 그죠? 그럼 이거하고 LS2하고 3부터 해야 되겠네요. 2하고 3 요거 논리합이네. 그럼 이렇게 이렇게 그리죠. 2와 3가 논리합. 그죠? 논리합에서 나온 거하고 논리곱이 돼야 되죠. 그럼 이걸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이쪽에다 그려야 되겠네. 이쪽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요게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서 나온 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LS2와 LS3의 논리곱을 그리네요. 그럼 아래쪽으로 더 해야 되겠네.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2와 3니까 2를 이쪽으로 보내고 3를 보내고, 그럼 논리곱이 됐죠. 요거 그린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게 논리합이니까 여기다가 논리합을 그리고 요거 이렇게 가야 되겠죠. 요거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래서 출력이 나오는 식이 되겠다. 자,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뭐 출력이 X라면 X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좀 그림이 그렇긴 한데 다시 한번 깔끔한 그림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LS1과, 그죠? LS1 요거죠. LS1과 그 다음에 LS2, LS3, 그죠? 여긴 지금 이제 아래쪽으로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입니다. 연결돼서 이렇게 갔다. 2, 3 논리합 요걸 얘기하는 거죠. 논리합. 2하고 3의 논리곱, 2하고 3, 그죠? 2하고 3의 논리곱, 그리고 그거에 전체 합친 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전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자꾸 연습을 해봐야죠. 뭐. 그죠? 많이 그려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 건 아닌데 자꾸 이해를 했다가 또 까먹으니까 연습하지 않은 공부를 반복하지 않는 학습, 반복하지 않는 학습, 공부는, 학습은 잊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하는 게 중요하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 어쨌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세요.